자, 어, 이번 주에 작업할 차량도 스위프트 카라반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이천십일 년식인데 이천십일 년식 영국 카라반들은 국내에 어, 이천십일 년식부터 있은 차량은 아니고요. 아, 중고가 어, 현지에서 중고로 사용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국내에 도착한 케이스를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기억하는 영국 카라반의 최초 어, 성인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유로 카라반입니다. 우리 유로 카라반의 가영파파가 아마 유니콘 비고 모델일 겁니다. 비고 모델을 국내에 처음 신차로 어, 가져왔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자, 해당 차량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프레임이 어, 누웠습니다. 이렇게 프레임이 이렇게 어, 영상으로 화면으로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프레임이 이렇게 누웠습니다. 자, 반대쪽 역시도 마찬가지로 어, 프레임이 각이 이렇게 누웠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 원인은 지금 어, 바닥이 지금 이, 이쪽은 서비스도 하고요. 어, 바닥이 엄청 처졌습니다. 지금 일반 차량보다 지금 상당히 많이 처졌습니다. 이 바닥면이 지금 어, 완전히 어, 육안으로 어, 드러날 정도로 지금 바닥이 처졌고요. 이 바닥 부분이 처지면서 어, 프레임이 휘었는 거 아닐까, 어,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해당 작업은 원래대로의 복원 작업을 거치고 어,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에 어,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 어, 보강을, 보강 파이프를 제가 자, 요런 증상의 차량들을 위해서 <coughs> 보강 파이프를 이제 몇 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요렇게 이제 브라켓을 대고 어, 좌우 어, 프레임을 어, 인위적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어, 그렇게 힘을 어, 위에 바닥 자체가 이제 정상적인 텐션을 유지하고 위치를 잡으면은 어, 그렇게 힘을 받는 구조는 아니고요. 예, 어느 정도 이제 틀어짐을 막아주는 어, 그런 우리 저기 있는 무버, 무버의 어, 가로바와 같은 어, 역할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처럼 어, 프레임이 이렇게 정위치에서 이렇게 누운 차량은 어, 처음 입고가 되었습니다. 자, 한번 수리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유로카라반 보민파파입니다. 자, 이전 영상에 이어서 어, 작업 완료된 사진을 어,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단에 지금 바닥 처진 부분, 부위는 정상적으로 이제 어, 정위치 잡았고요. 자, 반대쪽도 어, 보시면은 이제 정위치를 잡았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어, 사시 프레임이 이제 어, 작업 전에 이렇게 누웠습니다. 누웠는데 지금 바닥을 다 수평을 잡고 나니까 어, 다시 원래의 상태로 자, 복원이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어, 누운 상태에서 다시 제대로 이 바닥면이 이제 자기 자리를 잡아 들어가니까 이 사시가 이제 원래대로 어, 반듯하게 어, 복원되어 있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래도 우리 사시는 상당히 연성입니다. 연성. 일반 쇠로 생각하면 안 되고요. 어, 어떤 변화에 있어서 이 사시가 쉽게 휘고 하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 사시는 어, 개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어, 어떤 구조물을 단다든지 에어리프트나 어떤 부착물을 장착하는 행위는 절대 어, 해서는 안 되는 어, 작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지으면서 어, 여지껏 입고했던 그 어떤 카라반보다 어, 마무리나 복원력이 정도가 조금 심해서 어, 걱정했습니다만은 마무리가 잘 되어서 어, 출고, 출고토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